안녕하세요. 산야초 여행입니다. 오늘 소개할 산야초 명자나무입니다. 이 명자나무는 꽃이 아름다워 <clears throat> 명자라는 여성의 이름에서 유래되었다는 설이 지배적입니다. 꽃이 아름답죠. 앞에 명자나무입니다. 오늘 명자나무의 특성, 유래, 전통적인 효능, 그리고 현대 연구 결과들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열매에는 지금 이제 좀 지나면은 6, 7월에 열매가 열리는데, 열매에는 사포닌과 비타민 C, 플라보노이드, 탄닌 등이 함유되어 있습니다. 열매는 성질이 따뜻하고 맛은 이 뿌리와 가지는 성질이 따뜻하고 맛이 시고 떫습니다. 비장, 신장, 신경락에 작용을 합니다. 동의보감에서 명자나무 열매를 모과라고 합니다. 소화촉진 효능이 있습니다. 음식의 소화를 도와 위장 기능을 강화시켜 준다고 동의보감에 기록하고 있습니다. 또 주독해소 효능이 있다고 동의보감은 기록하고 있는데요. 과음으로 인한 해독작용에 효과적이랍니다. 또 갈증 해소에 효과적입니다. 체내 수분 균형을 조절하여 갈증을 완화시켜주는 역할을 합니다. 담 제거 효능도 있는데요. 가래를 삭이고 호흡기를 청소하는 데 효과적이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. 이러한 기록은 명자나무 열매가 전통적으로 위장질환, 호흡기 질환, 음주 해독 등에 활용되었음을 보여주고 있습니다. 또 현대 약학 연구 결과도 있는데요. 2019년에 발표된 연구 결과 이 명자나무 추출물이 기억력 개선에 효과가 있음을 발표하였습니다. 결과는 명자나무 열매 추출물이 알츠하이머병과 같은 신경퇴행성 질환의 예방 및 치료의 가능성을 시사하고 있습니다. 섭취 방법 알아볼까요? 말린 열매를 물에 우려 차로 마시거나 열매를 설탕에 재워 효소를 만들어 드실 수 있습니다. 또 소주에 담가 명자수를 만들어 드실 수 있습니다. 주의사항이 있습니다. 명자나무 열매는 성질이 따뜻하므로 체질에 따라 과다 섭취는 피하는 것이 좋겠습니다. 많이 먹거나 오래 복용하면 또 치아나 뼈를 상하게 하거나 손상시키므로 주의해야 합니다. 오늘 명자나무 알아봤습니다. 오늘 또 건강하시고 행복한 하루 되십시오. 감사합니다.